내가 그것을 볼 것이나 지금은 아니다. 내가 그것을 볼 것이나 가까운 일이 아니다. 한 별이 야곱부터 나타나고 한 규가 이스라엘부터 일어나서 모압의 머리를 쳐부술 것이고 셸의 모든 자손의 정수리를 쳐부술 것이다. 이게 사단의 회당의 악몽으로 남은 말이야. 사단의 회당이 이 말을 듣는 순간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? 이걸 본 거야. 뭐라고? 한 별이 야곱한테 나타난다고. 한 규가 이스라엘부터 일어난다고. 그래서 우리를 쳐부순다고. 여호와께서 상속자를 보낼 때마다 내가 죽여버릴 테다. 내가 혹여라도 아버지께서 이번에 그 예슈아를 통해서 줬던 지역을 이제 지금의 팔레스타인이라고 비유하면 팔레스타인을 내가 용서치 않고 싹 다 가만두지 않겠다. 뭐 이 개념으로 가는 거야, 사단 회당들은. 그래서 죽어야 돼. 왜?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니까. 왜? 이거는 최후의 날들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거든요.